월요일 저녁 여덟 시 이십육 분입니다. 어, 오늘 두 번째 영상은 제가 썸네일에 구월 십육일 관심 종목 체크 이렇게 적어놨는데, 어, 우리 채널은 아시다시피 매수 타점이 있는 채널이라서 제가 일단 매수 타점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 매수 타점을 넘게 되면 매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썸네일 제목은 구월 십육일 관심 종목이지만 얘네들이 내일 넘지 않고 목요일 날 혹은 금요일 날 아니면 이, 삼 일 동안 조정을 더 받다가 다음 주에 넘더라도 오늘 알려드린 매수 타점은 여전히 유효하다. 아셨죠? 네. 여러분들 중에는 이 종목 언제 가요? 언제 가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또 막 싫은 소리 하잖아요. 답글에다가. 그게 왜 이상하냐면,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을 여러분 이 종목은 이만 원 넘게 되면 이만 원을 돌파하게 되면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는 어떤 종목을 설명할 수 있어도 여러분 아이스크림 미디어를, 어, 구월 십팔일 오후 한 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매수하세요. 이러진 않잖아요. 이상하죠? 안 이상하다고요? 이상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질문하시는 게 그런 거예요. 이 종목 언제가? 시간은 알 수 없어요. 모양이 만들어져야 돼요. 우리 채널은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고 우리 채널에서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차트의 모양이다. 그 모양을 이미 다 정해놓고 여러분들에게 다 뿌렸죠. 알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찾아오실 때 우리가 미리 정해놓은 어떤 모양이랑 비슷한지 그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는. 지금 이번 내용들은 다 그것들이 있는 거예요. 아이스크림 미디어, 에이유브랜즈, 온코닉테라퓨틱스, 큐리언트 이 네 종목을 모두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혹은 주말에 찾아오신 종목들이고, 음, 일단 보자고요. 어, 아이스크림 미디어 같은 경우는 맨 처음에 여러분들이 아이스크림 미디어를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을 때 제가 조금 무시했죠. 아, 딴 거 해요. 그랬는데, 어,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처럼 몇몇 훌륭하신 분들이 야, 주봉 봐라, 주봉. 그래서 저도 봤어요. 다시. 아이스크림 주봉 볼까요? 뭐예요? 여러분? 모르세요? 어, 자, 그러면 일단 모양이 있어요. 살 수 있는 모양. 우리는 살 수 있는 모양들을 다 정해놨어요. 그게 다 교육 영상에 있고, 어, 차트보이TV 교육 영상에는 좀 많이 부족하지만 따블맨티비 교육 영상에 들어가 보시면 살 수 있는 모든 모양들을 일단 다 정해놨어요. 그래서 그 모양에서 벗어나면서 상승하는 것들은 우리는 못 사죠. 우리는 그 모양 안에 들어오는 아이들만 때려잡는다. 오케이? 해서 어떤 종목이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얘가 간다고 하면은 한번 쉬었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 여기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죠. 목표는 여기 앞에 있는 음봉의 시가까지. 노트에 적어 놓으세요. 이건 아이스크림 미디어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아이들은 다 똑같아요. 아이스크림 미디어 주봉을 보시면서 떠오르는 종목이 무엇이 있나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이걸 모를 수가 없어요. 뭐? L. 그래, 엘아이지 넥스원. 음? 엘아이지 넥스원 월봉을 보면 엊그제 같죠? 그래, 세월이 진짜 화살이에요. 이렇게 갔다가 어디까지 닿았어요? 월봉 이십 선 찍고 올라가면 여기 넘을 때 사도 늦지 않아요. 그렇지? 어, 그래서 엘아이지 넥스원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이스크림 미디어의 주봉을 보면 이제 또 가슴이 두근두근 되는 거죠. 아, 이거 여기 음봉의 시가까지는 무조건 가겠구나. 지금 살까? 지금 못 사죠. 언덕 넘어야죠. 여기 언덕, 여기 언덕. 언덕이 확실하니까. 원래 이제 메인 매수 타점은 여기가 되겠죠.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 하지만 워낙 언덕이 확실하기 때문에 최근에 그 토모큐브랑도 좀 비슷해요. 주봉 조정 모양이. 음. 해서 일봉으로 보면 여기 고점 이만 삼천백 원 넘을 때 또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 넘을 때 분할 매수가 되겠다. 내일 가야 될 것 같아요. 바로. 네, 내일 못 가면 각도가 늘어져요. 이번 주에 못 가면 각도가 늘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또 다시 점검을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모양 자체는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 있잖아요. 이 종목이 좋아요 라고 말을 하려면 그 종목 차트 모양을 갖고 있는 과거에 어떤 종목이 많이 상승했는지 갖고 와봐. 이래서 이제 못 가져오면 우리는 경시하게 되는 거죠. <laughs> 네, 네. 아, 얘 뭐 안 하나 보다. 주식을. 해서 아이스크림 미디어는 잘 찾아오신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에이유브랜즈도 지난주에, 지난주가 아니라 언제 찾아오신 거죠? 구월 일일 날 여러분들이 찾아오셔서 이건 또 오해 소지가 있으니까 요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렇죠? 뭐가 보이나요? 직전 로봇 관련주 몰라요? 자, 일단 살 수 있는 모양 중에 하나가 삼봉이라고 있어요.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제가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 보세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이렇게 삼봉 모양이 나오면 상승하게 된다면 어디 넘을 때? 이 삼봉의 고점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로보티즈도. 그치? 그래서 기본적인 그 내용을 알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우연찮게 이 종목을 보셨나 봐요.
해서 차트보이 떴다. 이거 사야 되겠다. 여기 삼봉이잖아. 어, 그러네요. 여기 삼봉이네요. 여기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네요. 여기 넘을 때도 매수할 수 있겠죠? 그런데 바닥에서 빵빵빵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넘을 때도 매수 타점이 되죠. 그럼 음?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크로스했고 오일선이 있는 위치에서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도 급하니까 여기도 매수 타점이 돼요. 그래서 에이유브랜즈를 이날 샀어요. 샀죠? 네, 화요일날 샀다가 바로 물렸지만 워낙에 모양이 확실하기 때문에 갖고 있으라고요. 하다가 이제 시간이 지난, 근데 오늘 한번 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넘을 때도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어, 그지? 근데 지금 여기 고점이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 오늘 고점이 이만 오천삼백 원, 종가가 이만 오천백 원이라서 아직 여기 언덕은 넘지 않아서 이 과정을 왜 얘기해야 되냐면은 여러분들 중에 또 어떤 분이 야, 이 새끼들 지들끼리는 여기 넘을 때 사놓고 우리한테 여기 넘을 때 사라고 물량을 떠넘기네, 이런 오해가 생길까봐 그건 감안하고, 다른 사람들은 근데 뭐 이 세상에 안 그런 종목이 어딨어요. 나보다 밑에서 산 사람들은 항상 있는 거니까. 그치? 어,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 여기 넘을 때 매수하신 분들은 있지만 여기 넘을 때도 매수 타점, 여기 넘을 때도 매수 타점이 된다. 그렇게 되면 이 아이의 목표는 이 음봉의 시가까지예요. 이만 팔천 원? 음. 됐어요? 음. 그 다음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것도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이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거 우리 종목이었기 때문에 여기 넘을 때도 매수, 여기 넘을 때도 매수, 여기 넘을 때 매수한 사람들은 매수하자마자 삼 일 만에 박살이 났지만, 그렇죠. 네, 제가 또 막 싫은 소리 하고, 네, 생각하지 말라 그러고 여러분들한테 <laughs> 해서 이게 한번 수익이 된 건데, 요 모양 보세요. 요 모양이 어떤 모양이에요? 우리 아까 직전에 썼던, 그래, 에스피시스템스 모양이 같은 모양이에요. 결과적으로 이게 다 똑같은 모양이에요. 이게 상승 조정 모양이거든요. 음? 음. 아, 그 관련 교육 영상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보셔야 돼요. 근데 그냥 단순하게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은 언제든지 쏠 수 있는 거예요. 이 모양을 기억하세요. 이 모양. 대신 십일선, 오일선이 깨지면 나와야 돼요. 모양 보시죠. 요 모양. 똑같은 모양이 이삭 엔지니어링도 요 모양이에요. 다 똑같은 모양이에요. 다 똑같은 모양. 요 모양. 그렇지. 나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어, 그건 이제 아직 모양이 잘 정리가 안 됐고, 이거랑 더 비슷한 모양은 뭐 있어요? 그래, 클로봇. 클로봇 이 모양이에요.
와닿지 않죠? 그러면 제가 영상 말미에 상승조정 교육 영상이랑 접선의 기울기, 네, 각도, 각도편에서 한 접선의 기울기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아, 보셔야 돼요, 이건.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빠르게 갈지 오름 테라퓨틱이 빠르게 갈지를 모르겠는데 얘도 똑같아요. 접선의 기울기로 보시면 접선의 기울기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빵 한번 쏠 수 있는 테크윙도 이 상태에서 쏜 거죠. 빵. 아이에스씨도 내일 쏠 수 있어요. 얘는 뭐 근데 단가가 좀 크니까 어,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요 모양을 한번 보세요. 일단 보세요. 그냥. 음? 음. 내일도 한번 세게 쏠 수 있는, 일단 눈에 익어야 되니까. 지금 잘 이해가 안 가더라도 아니, 나는 다 다른 모양 같은데 차트보이? 그건 이제 본인이 잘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보시면 되죠 뭐. 그 다음 큐리언트. 큐리언트는 뭐예요? 통으로 넘을 때? 그래, 여기 통으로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관련 교육 영상이 있어요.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한다. 차트보이TV 교육 영상에 있는 거거든요. 음, 그건 도대체 왜 큐리언트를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살 수 있는지는 그 영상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가시니까 그 영상 보세요. 그냥 적어 놓으세요. 제가 좋아하는 멘트 있잖아요. 하라는 대로. <laughs> 네. 아이스크림 미디어 하면은 떠오르는 가수 없으세요? 아니, 나 갑자기 이거 보니까 생각이 나서. 응? 임병수 알아요? <laughs> 알았어요. 자, 해서 큐리언트는 여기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아니, 갑자기 이거 보니까 생각이 났네. 음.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그거 보세요. 잼, 아, 그렇지. 연봉으로 최근에 이런 모양이 연봉으로 나와가지고 우리가 매수한 종목이 있어요. 젬백스? 그래. 젬백스를 연봉상 어, 똑같은 모양이에요. 여기 통으로 넘을 때 매수했다. 아, 수익 충분히 보고 나온 거죠. 이게 연봉으로 봐서 별게 아니지만 어, 칠만 이천 원까지 갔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이 됐다. 이렇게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하는 이 메커니즘이 큐리언트 일봉에서 나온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만 삼천팔십 원. 안 넘으면 안 사면 돼요. 그걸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 없어요. 미리 살 필요 없고 매수 타점이 있는 거는 그 매수 타점이 넘을 때 매수해도 늦지 않아요. 아셨죠? 그러면 영상 말미에 보셔야 될 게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하는 법, 또 상승 조정, 접선의 기울기, 삼봉 언덕 네 개나 있어요.
이 관련 교육 영상이 왜 중요하냐면은 자꾸 종목을 따라다니지 말고 내가 일단 메커니즘이 몇 개 숙지가 되어 있으면 그 메커니즘에 맞는 어떤 종목을 봤을 때 아, 얘는 이 모양이구나 해서 갖고 올 수가 있는 게 결국에 여러분들이 유튜브 안 보고 혼자 주식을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그쵸? 네. 전 요즘에 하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종목 가지고 오시면 맞다 아니다, 맞다 아니다. 뭐 가끔, 가끔이 아니라 최근에 두 개가 그랬죠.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아이스크림미디어. 어, 이것도 저는 이제 처음에는 아이, 그냥 그랬는데 어, 여러분들이 또 나름 음, 하시는 얘기들이 일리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이 오늘의 특징주 영상. 오늘 감성코퍼레이션 매수하신 분은 잘 보세요. 그거 잘못 산 거예요. 일단 음. 끝.